안녕하세요. 저는 해미국제성지 큐레이터 봉이에요. 오늘은 해미의 자랑인 국제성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사진과 같이 정말 아름답고 다양한 곳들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천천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지도를 준비했어요. 이동하기 편한 동선으로 하나씩 설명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대성당, 기념관, 노천성당, 복자상, 야외제대, 순교탑과 무명순교자의 묘, 진둔벙, 마지막으로는 자리개돌 순으로 이동할 거예요. 해미국제성지에 도착했다면 성당 입구에서 맑은 종소리를 들을 수 있답니다. 드디어 해미순교자 국제성지에 도착했는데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자마자 예쁜 하늘과 함께 대성당과 소성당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당 앞에는 프란치스코 교황 동상도 함께 볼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장소는 해미순교성지 기념관입니다. 해미순교성지는 일 년 교황청에 의해 국내 두 번째 국제성지로 선포된 곳이며 조선시대 때 해미현 관할 구역에 천주교 신자들이 처형된 곳입니다. 기념관에서는 그때 그 시절의 상황과 아픔을 직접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소는 노천성당입니다. 기념관을 지나 여수골로 들어오면 넓게 펼쳐진 노천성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장소는 복자상입니다. 하늘을 향해 기도를 올리는 이너민, 김진우, 이보현 복자의 모습입니다. 세 분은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 광화문 광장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시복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장소는 야외 제대입니다. 많은 신자들이 모이거나 행사할 때 이곳에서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장소는 순교탑과 무명순교자의 묘입니다. 먼저 순교탑은 높이 십육 미터의 철근 콘크리트이며 천구백칠십오 년에 진둔벙이라는 생매장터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이름 석자 남기지 못하고 떠나야만 했던 무명의 순교자들의 묘입니다. 일곱 번째 장소는 진둔벙입니다. 이곳은 팔을 묶여 끌려오던 신자들을 거꾸로 떨어뜨려서 이 둠벙 속에 박혀 죽게 하였던 곳으로 죄인 둠벙이라고도 불립니다.
마지막 장소는 자리개돌입니다. 여기는 아직도 순교자들의 혈흔이 그대로 남아있는 참혹했던 핍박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 외에 십자가의 길과 여수돌의 거리를 함께 보실 수 있답니다. 근데 여기서 여수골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수골은 예수 마리아를 부르는 교우들의 기도 소리를 여수 머리로 알아듣던 주민들의 입을 통해 여수골이라는 지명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니 벌써 저녁이 되었네요. 오늘 저의 설명 어떠셨나요? 다들 해미국제성지의 매력에 빠지셨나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즐거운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봉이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